네, 여러분들 소백TV 채널입니다. 오늘 8월 28일 토요일 오후입니다. 한 2시 한 15분 정도 됐네요. 예, 제가 오전에 영상 하나 띄우고 텃밭에 요거 싹 치워버렸어요. 고추대고 뭐고 싹 치워버리고, 예, 저쪽에 돼지 감자하고 일부 조금만 남겨놓고, 저 수는 지금 꽃이 폈어요. 돼지 감자는 저거 꽃 폈을 때 지금 바로 막 저 대를 잘라내거나 이러면은 뿌리에 어떤 그 번식에 좀 이렇게 성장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그 자연 그대로 어느 정도 말로 죽을 때까지 놔둬야 되는 겁니다. 저거는. 예. 또 우리, 예, 제가 농막에 지금 다녀왔어요. 예, 다녀와서 여러분들 지금 원래는 여기 제가 잠금 장치를 다 합니다. 아, 농막에 갈 때도, 예, 물론 뭐 카메라도 있고 안에 여기 다 있습니다. 설치해 놨어요. 그러나 혹시 지금 내일이나 내일 모레 급해 나가야 되는데 혹시 또 도둑놈들이 와갖고 또 손 탈까봐 항상 여기 잠그는데, 좀 전에 제가 와서 다 잠금을 풀어놨습니다. 그리고 대문 앞에서 제가 이제 들어오면서 촬영한 겁니다. 예. 자, 나와. 꾹꾹꾹꾹꾹 하지 말고. 알았어, 얼른 나가봐. 알았어. 그게 답답했다고? 누렁아? 어? 그게 답답했어? 뭐야, 장미. <laughs> 에이, 참 그래. 누가 또 뒤에 어떤 놈이야? <laughs> 미탄이구나. 아이, 알았어, 알았어. 저 너가 너들 그 동배들 놀잖아. 저쪽에 가봐. 얼른 가봐. 저가 놀아봐. 제가 오전에 농막에 가기 전에 땅바닥에다가 이걸 하나 이제 그렸는데 여러분들이 막 밟네. 이게 이제 여러분들 뭔지 한번 알아맞혀 보실래요? 천천히 뒤로 가겠습니다. 원래 이걸 붓으로 써 있으면 잘 보일 텐데, 예, 아실라나 모르겠어요. 예. 굵은 붓으로 쓰면은 제가 이거는 잘 씁니다. 예. 뭐 제 자랑이지만은 뭐 PR 할 때는 PR 해야지 뭐. 뭐 항상 겸손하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저도 엔간하면은 남들한테 배려하고 겸손하게 그런 인생을 살고 싶은데, 가끔은 저도 저의 그 어떤 특기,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고 싶어요. 네.
순돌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물 좀 먹어. 물! 물 먹어. 물 먹으라고. 말을 들어요. 순돌이가 알아들어. 이놈이 내가 몇 번 그랬는데 계속 알아듣더라고. 앞에 그냥 훤하게 뚫리니까 좋습니다. 고추대고 뭐고 다 뽑아냈어요. 사실은 배추를 좀 심으려고 모종을 갖고 왔는데 글쎄요. 이놈들 좀 우리 이쁜 강지들 내보내고 그리고 큰 놈들 있을 때 저기 까만 비닐 씌운데 거기만 배추 심을까 말까 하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안 심으면 어떻습니까? 예. 상황 보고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여여여, 미안 미안, 일랄랄랄랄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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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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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 미안해. 근데 이 강아지들이 말이죠, 여러분들. 실수를 모르고 바른 걸 다 알아. 예, 여러분들 제가 이 포장해서 미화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모르고 밟으면 미안해하고 딱 하면은 요 음성을 듣고 여러분들이 다 알아요. 알더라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미워갖고 일부러 만약에 이제 뭐 발로 조금 이렇게 살짝 건드렸다. 요 녀석들이 다 알아. 미워서 그랬구나라는 거를. 예. 여러분들 이제 개를 오래 기르신 분이라든가 강아지들을 오래 기르신 분은 가끔 그런 걸 느낄 거예요. 미울 때가 있어. 미울 때. 그럴 때 요놈하고 톡 건드리든지 발을 이렇게 뭐 밟든지 이러면은 요놈들이 다 피하고 오라도 안 와. 그런데 모르고 밟아갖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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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요걸 알아듣더라고. 예. 강아지라고 우습게 보지 마세요. 요놈들도 생각 있고 감각이 있고 조금의 어떠한 그 인간으로 따지면 IQ, EQ, 좌뇌, 우뇌, 그런 게 있습니다. 이놈들도. 예. 어쨌든 동물 중에서 인간하고 그래도 가장 가까운 동물이 개입니다. 개. 예, 예. 넓은 데 뛰어다녀 봐라 이놈들아. 야, 너들도 가봐 절로. 어? 아유, 미타이 바쁘다 바빠. 똑순아, 똑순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얘가 이제 우리 집에서 2년 됐어요. 2년. 근데 이렇게 얘가 말을 잘 알아들어. 조금만 이뻐해주면 막 빨고 난리야. 그게 문제야. <laughs> 빨지 마. <laughs> 그래서 오라려면 잘 와. 이놈 잘 알아들어. 예.
자, 이쯤 돼서 똑순이를 안에 넣어놓고 그리고 탄이하고 탄웅이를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놈들도 우리 강아지들 때문에 조금 똑순이도 의식이 되고 그래서 제가 안 풀어놨는데 이제 똑순이를 넣어놓게. 똑순아, 이리 와봐. 이리 와. 들어가. 옳지, 옳지. 됐어. 거기 있어. 잠깐만. 또 지 어미가 그 안에 들어갔다 그러면 새끼들 또. 야, 이리 와. 가. 안에 묶여 있다가 이렇게 풀어주면은 막 그냥, 예, 뛰고 싶어서 너무너무도 좋아합니다, 이놈들이. 네. 아니, 누렁아, 놀라지 마. 아니야. <laughs> 탄이야. 아이고, 우리 누렁이 겁먹었다. <laughs> 그래도 꼬리는 내면서도 방어 차원에 나한테 이러지 마, 꾀꾀 그러는 거예요, 놈이. 누렁아, 이리 와봐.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와. 나 있잖아, 나. 어? 너 임마 여기 있는 동안은 내가 주인장이야. 내가 잘해줄게. 임마 너 보호해준다니까. 이리 와봐. 그래, 그래. 겁먹지 마. 알았지? 옳지, 옳지, 옳지. 그래, 그래. 옳지. 그래. 옳지, 옳지, 옳지. 알았어, 알았어. 누렁아, 겁먹지 마, 새끼야. <laughs> 탄이가 원래는 그 저놈이 성품이 아주 착해. 예, 착해서 누렁이가 지금 탄이가 쳐다보고 정면으로 쳐다보니까 놀란가 봐. 예, 근데 탄이는 뭐 이렇게 으르렁거리고 강아지들한테 해코지하고 그러진 않아요. 저놈은 그렇습니다. 아이고, 누렁이 저 <laughs> 이놈 새끼. <clears throat> 예, 제가 농막에 가서 고추 또 건조기에 다 말랐나 확인을 하고 마른 거는 몇 채 반을 꺼내놓고 다시 또 마르지 않은 거는 온도를 조절을 해놓고 다시 또 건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가끔 농막에 그 하루 이틀 사이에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예. 그러나 우리 이제 우리 강아지들이 내일부터 나가야 되니까 제가 되도록이면 자리를 비우지 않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예. 왜 들어가고 싶어? 미타나, 왜? 엄마한테 가고 싶어? 안 돼, 탄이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오늘 농막에 갔더니 여러분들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 하나 올린 거 있습니다. 그 계곡물 그거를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코로나만 좀 아니면은 우리 그 구독자님들 모시고 한번 그 번개팅을 한번 하려고 했는데, 그게 또 여의치가 않네요. 근데 그래도 백신들도 다 아래 1차, 2차 맞으신 분 계시고 또 1차만 맞으신 분도 있는데, 완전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또 전보다는 조금 나아졌으니까 많은 사람이 모이지만 않으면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제가 그 우리 찐 팬님들, 구독자분들한테 연락을 몇 분한테 한 7, 8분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이건 제 생각하고 틀리더라고. 오히려 그분들이 더 조심하고 더 좀 불안해하고 꺼려 하시더라고. 그래서 굳이 제가 어렵게 어렵게 오세요 오세요 강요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서 네, 알았습니다. 한 두세 분은 이렇게 호응을 해주셨는데, 나머지 분들이 아직은 좀 불안하니까 오기가 좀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제가 철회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농막에 갔더니 그 물가에 제가 잘 아시는 분이 물가 바로 곁에 농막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있는 이제 농막이 이제 제가 있는 데인데, 그리고 산 밑에 있는 농막하고 있는데, 그분 그 조카님들이 오셨더라고. 조카분들이 오셔갖고 젊은 사람들이야. 그래도 뭐 30대 한 초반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젊은이들이 있길래 어떻게 했냐? 제가 옥수수를 집에 따오면서 제 거 딸 거 차에 실어놓고, 그리고 옥수수를 또 큰 봉지에 좀 따서, 예, 그 젊은 사람들한테 옥수수를 사 먹지만 말고 내가 이거 맛있는 농사진 거니까 한번 직접 삶아서 한번 먹어봐라. 예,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옥수수는 껍데기를 홀랑 벗겨갖고 무슨 슈가 이런 거 넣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넣지 첨가하지 말고 속껍질, 맨 마지막에 있는 속껍질, 옥수수하고 직접 닿는 부분 그 껍질 한 겹만 놔두고 심도 그대로 놔두더라. 끝부분에 있는 옥수수 끝부분에 있는 심은 떼어내더라도 안에 있는 심은 그대로 놔두더라. 그리고 그대로 삶아서 먹으면은 더 옥수수 향이 자연스러운 그런 천연의 그 옥수수의 맛이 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그렇게 제가 주고 왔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준 건 아닌데 한 열 몇 개는 줬어요. 열 몇 개. 예, 그래갖고 뭐 그 한 5명 정도 왔더라고요. 4명인가 5명인가. 그래 왔는데 그래 주고 왔어요.
저는 그렇습니다. 예, 뭐 우리 구독자분 누구 오시더라도 그 뭐를 좀 챙겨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예, 그러나 드릴 건 뭐 그렇게 없지만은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런 거라도 제가 직접 농사진 거니까 요 맛이나 한번 보시라, 이렇게 해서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접니다. 저는 어떠한 가식이라든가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이빨 까갖고, 예, 여러분들을 꼬시고 뭐하고, 예, 여러분들 속이고 이런 저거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예요. 예, 가끔 뭐 뚜껑 열리고 누가 나 갈고 그러면은 족 같으면 막 승질 내갖고 막 욕지거리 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보기 좋은 안 좋은 그런 언행이고 여러분들한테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은, 예, 매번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자연스럽게 자연인이잖아요. 자연스럽게, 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고운 말이 오면은 저도 고운 말이 나가고, 악플을 달으면 저도 반드시 응징해 갖고 답글을 응징의 답글을 악플을 저도 던져요. 네. 그런데 차단을 했다. 유튜버 같은 놈들이 차단을 했다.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하냐? 방송으로 때려주지요. 예. 억울하잖아. 예. 그쪽에서 차단을 시켰으니까 내 뜻을 지는 나를 욕지거리 하고 지랄을 하고 갖고 저는 응대의 글을 보냈는데 지는 못 보면은 제가 얼마나 약이 오르고 억울합니까? 그래서 어제 그 똥개 삼촌 방송을 올렸는데 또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사람 그래도 주변에서 공유하자 그래갖고 지인들이 소백TV 좀 하자 그래갖고 해줬는데 이 사람 뭐야? 아, 이건 안 되겠네. 그래갖고 나가시는 분이 있어요. 한 몇 분 나가셨더라고. 신경 안 써요. 나가셔요. 뭐 구독 뭐 한두 번, 세 번 뭐 나가시는 거 뭐 100명 나가도 저는 신경 안 써요. 다만 이 소백TV가 앞으로 소백자연인이 1년 내년에 폐쇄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거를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때 가갖고 폐쇄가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소백TV를 운영을 해야 되니까, 예, 1000명이 넘어야 돼. 그래야만이 커뮤니티니 뭐니 이게 이제 생성이 돼요. 예, 그 홈, 동영상, 재생 목록, 그 커뮤니티 재생 목록 정보 뭐 이렇게 이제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1000명 구독자 미만에서는 그게 없습니다. 예, 그런데 저도 이제 지난 세월이라고 잘 모르겠어요. 1000명인지 2000명 됐을 때 그 커뮤니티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유튜브에서 제공을 해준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저는 그렇게 알고 커뮤니티가 생성될 때까지, 예, 제가 구독자 분들 1000명 이상을 자꾸 욕심을 내는 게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예. 안 그러면 계속 방송으로 떠들어야 되거든. 예. 어떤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알려드리고 그런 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정보라든가 이런 거를 소백 자연인 커뮤니티에 올려놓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방송은 녀석들 방송은 소백TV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 이제 여러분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똑순아, 조금만 기다려. 순돌아! 탄웅이 저 새끼 맨날 이리 하면서도 달라붙어. 탄웅이 자꾸. <laughs> 가서 봐. 다른 놈들 다 어디 갔어? 어? 장미 백순이 흑황인 있는데 막내하고 가서 미탄이가 어디 갔어? 미탄아, 막내! 흑황이 여기 있고 어디 갔어? 이 새끼들 또 저쪽으로 갔나? <clears throat> 어? 없네. 제가 방송하는 중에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놈들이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잠시 제가 찾았다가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 껌둥이 두 놈이 누가 이 껌둥이라 할까봐 요 까만 제가 그 코란도 뒤에 밴 화물칸에 이렇게 그 사용하는 이건 저건데 요 안에 들어 앉아있네 이놈 새끼들이. 요거 이리 나와. <laughs> 이리 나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라, 이리 와. 막내 나와고 미탄아, 미탄아 이리 와. 미탄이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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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리 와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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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미타이. 아니야, 막내다. 아이고, 막내 이렇게 와. 가만 있어봐. 이리 와봐. 저는 헷갈려 이제. 알았어, 요놈이 미탄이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장미 이리 와. 에이, 탄이야, 애기 이뻐해줘. 어? 알았지? 어이, 착해. 이 새끼가 요거 막내둥이처럼 전에 아주 경계심이 강해갖고 아주 그냥 건물이고 어디고 그 구석에 몸을 쳐박았어. 몸을 쳐박고 나오질 않았어, 이놈이. 이러던 놈인데, 예, 이렇게 크니까 아주 저한테 잘 착하게 잘하고 있어요. 우리 탄이가 아주 착해. 그래, 알았어. 착해. 탄웅아 이리 와봐. 이리 와, 탄웅이. 이리 와봐, 탄웅아. 이리 와봐. 너 이 새끼 오늘 밥 굶고 싶어. 이리 와. <laughs> 에이, 농담이에요. 또 이런다고 또. 이리 와봐. 옳지, 옳지, 옳지. 탄웅아, 이리 와봐. 저 새끼 조금 오담하네. 아씨, 진짜 더럽게 튕겨 개새끼 저거 진짜. <laughs> 탄이야, 아, 저 새끼 왜 이렇게 튕기냐? 어? 에휴, 알았어. 이리 와봐. 탄웅. 탄웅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8월 28일 토요일 오후에 이렇게 이놈들하고 탄이 타농이를 이렇게 좀 놀게 좀 해줘 봤습니다. 예, 여러분들, 예, 항상 부족한 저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힘을 실어 주시고 그래도 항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